있다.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어떻게? 쿵! 어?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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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해볼까? 사각 사각 사각. 아, 싱싱해. 어떤 친구가 그 다음에 아까? 개미 친구들이 나타났다. 개미 친구들은 어떻게 먹나 볼까? 야금야금 야금야금. 우리도 같이 해볼까? 야금야금 야금야금. 오유, 사과를 야금야금 먹는구나, 개미 친구들이. 맛있어. 이번엔 어떤 친구들이 나타났나? 어떤 친구들이 나타났어요? 나비 친구가 나타났어요. 나비는 사과를 어떻게 먹을까? 보니까 쪽쪽쪽.
쪼쪼 빨아요?
한번 우리도 해보자. 아, 맛있는 사과맛. 어휴, 새콤하고 달콤하고 정말 맛있다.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어떤 친구가 나타났어? 와, 다람쥐 친구가 나타났는가 봐. 토끼 친구도 나타나고.
방금을 먹은 돼지, 돼지도요.
얌, 얌, 얌. 와, 맛있다. 오, 그래, 돼지 친구도 나타났어.
여우, 여우, 너구리.
여우하고 너구리가 또 나타났어요. 이 친구들은 어떻게 먹고 있어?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사과 먹는 소리가 안 들린다. 어떻게? 아삭, 아삭, 아삭. 또 누가 나타났을까? 아가는 또 어떻게 사과를 먹어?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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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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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저기 타도.
어? 또 다른 친구들이 또 나타났어. 그래, 그래. 이 친구들은 어떻게 먹어? 날름, 날름, 와사삭, 와사삭. 날름, 날름, 와사삭, 와사삭. 오, 정말 사과 맛있게 먹는 소리가 난다. 와, 또 그러면 누가 나타났어요, 또? 또 다른 친구들이 나타났다. 그래, 기린하고 코끼리가 나타났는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먹나 보니까는 날름날름 쪽쪽, 날름날름 쪽쪽. 다음에 또 어떤 친구들이 나타날까? 오, 이제 모두들 있잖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비가 내리네? 비가 내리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사과 껍질이 뜯어요.
하지만 걱정 없어요. 걱정 없어. 왜 걱정이 없을까? 그래, 사과가 우산이 되었구나. 사과가 하나 쿵 떨어지더니 사과가 우산이 되어서, 와, 재미있는 책이구나. 재미있는 책. 얘들아, 너희들 있잖아. 서점 한 바퀴 돌아올 때 있잖아. 거기 또 다른 친구가 하나 거기 있었는데, 못 봤지?
네.
거기에 호랑이가 있었는데.
호랑이.
호랑이 친구 못 만났어?
네.
정말?
네.
이상하다.